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얼 야생곰 아임베어 인사 올려 드립니다. 배야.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리뷰하는 리뷰는 제가 정말 현존하는 모든 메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메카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용자왕 가오가이 거를 가지고 왔는데, 오늘 이 아이에 대해서 요목조목 구석구석 보도록 하지요. Let's go 놀이! 자, 파이널 퓨전을 해제하고 이제 원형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갈레온이 가이와 퓨전함으로써 가이, 가가 되고, 이 가오머신과 퓨전함으로써 가오가이 가가 됩니다. 여기서 눈치 빠르신 분들은 좀 느낄 수가 있는데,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을 때는 가오가이 거라고 했고 지금은 가오가이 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localizing에 좀 다릅니다. 국내에서는 사자왕 가오가이 거 라고 출시가 되었고요. 원문 이제 일본에서 출시가 되었을 당시에는 용자왕 가오가이 가 라고 출시가 되었습니다. 요 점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한번 요 상태에서 우리 아이들을 보도록 하지요. 먼저는 갈레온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레온은 이제 로봇 형태가 아니라 이제 이 사자 형태의 형태 이름이 갈레온이라고 합니다. 이 상태에서 가이와 퓨전함으로써 가이 가가 되는데, 어, 갈레온 상태에서도 정말로 멋은 뿜뿜 넘칩니다. 음, 멋져 불어. 어딜 봐도 멋집니다. 이 상태에서 참고로 뭐 가동성은 제가 변형을 하고 나서 보여드릴 할게요. 외형만 일단 보여드리자면은 나 사자야 라고 하는 모습이 정말로 절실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눈도 초록색으로 잘 반짝거리고 흰색 이빨, 그리고 요 금색 텟 이제 갈퀴처럼 표현하려고 한 요 부분도 정말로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갈레온 같은 경우에 사실 이 상태에서 활약보다는 가이와 퓨전함으로써 가이가 상태에서 많이 활약하다 보니까 그 이 상태에서 퓨전을 보도록 하지요. 갈레온 퓨전!
갈레온에서 가이가로 변형이 완벽하게 되었습니다. 크, 진짜 멋진 폭발 미쳤습니다. 야, 진짜 마지막 용자라서 그런지 진짜 어디 하나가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변형 진짜 이 정도면 너무 완벽하지 않나요, 여러분? 나만 그런가? 하여튼 진짜 완벽한데, 여기에서 완벽한 걸 좀 더 보여드리자면은 이 가이가 상태에서 어깨 파츠가 생각외로 잘 움직입니다. 안쪽에 수납이 되어 있어가지고 팔 이동하는 가동성은 진짜 완벽하다. 삼백육십 도 회전은 당연히 가능하고, 음, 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들어올릴 수가 있다. 근데 무조건 이걸 빼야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이쪽에서도 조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그냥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즉 이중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팔 같은 경우에는 어, 완전히 접힌다. 허리 같은 경우에도 아까 보셨던 것처럼 삼백육십 도 회전은 가능하고요. 무릎도 잘 움직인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GaoGaiGar 합체에 필요한 파츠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국내 localizing은 가오 삼총사, 원래 명자, 이제 원래 명문은 이제 가오머신에 속하는 아이들인데, 먼저 첫 번째로는 라이너 가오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너 가오는 일본의 기차 신칸센의 모티브로 만들어졌고요. 정말 잘 만들어, 진짜 이거 기똥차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여기 있는 부분은 스티커예요, 여러분. 근데 스티커를 제외하고는 다 컬러 파츠입니다. 진짜 너무 멋있게 잘 표현되어 있어요. 음. 진짜 쩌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이거는 이거 하나만 이미 완벽하다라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 밑에 부분은 요거는 합체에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노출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드릴가오. 드릴가오 같은 경우에는 밑에 있는 이 바퀴가 움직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움직이기 때문에 어, 만들면서도 좀 신기했습니다. 양쪽이 같이 움직여요. 음. 그리고 당연하게도 이 드릴은 움직이게 되어 있는데, 뭐 사실 움직인다기보다는 그냥 연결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드릴 가오에 좀 특별한 기믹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가이가 무장할 수 있는 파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가이가 상태에서는 무기가 이 발톱 말고는 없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부분 자체가 가이가 상태에서 이 드릴가오를 해주고, 뒷면에 보시면은 이 가이가 상태에서 무장할 수 있는 파츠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빼준 상태에서 요쪽 가이가의 손목 부분을 먼저 껴주고, 그리고 이걸 내려주면은 요 상태가 가이가 무장한 상태라 볼 수 있습니다. 이 실제로 극중에도 등장하는 무장입니다. 이 상태로 위기를 몇 번 못 번 하는데 이거를 양쪽으로 껴주면 됩니다. 요렇게 띠링. 유일하게 가이가 사용하는 무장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빼주고, 그리고 가오머신즈의 마지막 스텔스 가오. 스텔스 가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가 알기로는 미군에 사용되는 비행기로 알고 있어요. 정식 명칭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가 이, 이 스텔스 가오가 나중에 가오가 협치할 때 날개 파츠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진짜 비행기스러운 부분이 잘 표현되어 있어요. 오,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부분 밑에 부분도 뭐 이상하게 표현되는 게 아니라 정말 딱 깔끔하게 표현되어 있고, 참고로 가이가 이 상태에서 부착을 해가지고 날아 이제 날 수 있는 용도로 쓰여지기도 합니다. 요렇게 부착할 수 있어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가이가 상태에서 이렇게 스텔스 가오 그리고 드릴 가오 이용을 해서 움직이는 경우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들의 용자를 맞이해 보도록 하지요. 파이널 퓨전 승인!
자, 합체 준비 상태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부착하면 되는데 라이너 가오는 바로 준비할 수가 없어요. 라이너 가오는 부착하고 나서 낄 수 있다 보니까 그 상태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는 드릴 가오를 다리에 껴주면 됩니다. 껴주실 때 요 부분이 이 가이가의 무릎 부분과 잘 맞물어지게만 껴주시면 돼요. 들어갈 때 이렇게 쭉 들어가면서 보시면은 이 조인트가 딱 있습니다. 맞물려지는 부분이 보시게 되면은 이 부분을 잘 껴줘야 되는데 이게 안 맞으면은 나중에 합체하실, 나중에 좀 이제 전시하실 때 조금 위태로울 수가 있어서 이 부분도 잘 껴주시는 게 좋아요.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은 뒤로 뺐다가 맞으면서 안으로 넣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뒤쪽에 있는 요 조인트를 닫아 주셔야 됩니다. 음, 이걸 닫아야지 고정이 돼요, 여러분. 요 부분. 그리고 요 부분을 위로 올리면서 딱 하면은 따란, 다리 한쪽은 결합이 되었습니다. 이게 요 부분이 안 껴주시면 다리가 헐렁거려요, 여러분. 그래서 꼭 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이걸 위로 좀 올려준 상태에서 다리를 내리면서 아다리 맞게. 요건 이거 진짜 이거 제가 안 껴본 적이 있었는데 좀 그 덜렁거리는 부분 조금 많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뒤도 한번 닫아주고 요것도 동일하게 요렇게 하면은 하체 끝! 아, 요거까지. 요것도 스커트를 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스커트 펴주시면서 허벅지를 키울 수가 있어요, 양옆으로. 어, 요렇게. 크, 진짜 완벽하다, 완벽해. 요렇게 반대편 동일하게 스커트를 펴주면서 허벅지도 바깥으로 살짝 빼주고. 음흠. 이게 조-, 이건 참고로 프라모델 제품이라서 조립을 하실 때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안쪽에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하체 끝. 음흠.
그리고 나서 RG 라이너 가오. 참고로 라이너 가오 부착하시기 전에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먼저 여기 한번 쭉 빼주세요. 어, 이 부분이 이제 어깨 파츠가 되기 때문에 한번 빼주시고 안쪽에 있는 파츠를 좀 빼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이제 안쪽에 있는 파츠를 빼게 되면은 구멍이 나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요 보시면은 구멍이 살짝 나 있죠? 이 부분이 바깥쪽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게 만약에 돼 있으면은 요렇게 돌렸다. 그럼 팔은 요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상태가 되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라이너 가오 가운데 보시면은 홈이 파져 있잖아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라이너 가오를 일단 껴주고, 그리고 나서 가이 상태에서 아까 제가 내렸던 이 부분을 올려줘야 됩니다. 요게 고정핀이기 때문에 요걸 아다리에 맞게 딱 껴주시면은 라이너 가오가 더 이상 빠지지 않아요. 저게 고정이 되어야 합니다. 이 상태를 이쪽도 동일하게 이제 만들어줍니다. 먼저는 빼주고 올리고 나서 요거를 빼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빼주고 나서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스텔스 가오를 부착을 시켜줘야 하는데 그 전에 라이너 파워를 이렇게 좀 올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올리지 않으면 못 껴요. 올려준 상태에서 일단은 우리 라이너 가오를 이제 뒤부터 부착을 시킵니다. 뒤로 부착을 시키면서 이게 팔이 아다리가 좀 잘 맞아 있으셔야 돼요. 이게 이 부분이 약간 틀어지거나 그러면 안 껴질 수가 있어서 끼는 좀 고생할 수가 있어서 딱 일자로 만들어준 상태에서 요거를 안쪽 홈까지 껴주실 때 요 부분을 밑으로 내려주세요, 여러분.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해야 잘 껴집니다. 이렇게 해서 부착을 하고, 부착한 상태에서 어, 진짜 소리 들리셨죠? 부착하고 나서 요 부분은 위로 올려주면 돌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요 갈퀴, 요 조인트 맞게 딱 껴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요 부분이 살짝 헤매요, 처음에는. 어, 왜냐면은 가이 상태에서도 팔이 잘 이제 고정이 안 되다 보니까 요렇게 잘 부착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게 지금 안 들어가는 게 지금 팔 쪽이 지금 안 맞는 거예요. 이거 사실 돌려주면서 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팔이 안쪽으로 수납이 되어 있으면 편한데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이거 무조건 보면서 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카메라가 앞에 있다 보니까 어, 됐어. 이렇게 상태에서 라이, 이제 스텔스 가오와 가이가의 이제 갈퀴를 부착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라이너가 파워를 내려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신기했던 기믹인데 이 팔이 빠질 때 손을 제가 뺀 게 아니라 뒤를 눌러줬을 때 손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너무 멋있는 기믹이었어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팔을 껴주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껴주고 따라 마지막 대망의 머리! 자, 이제 가오가이거의 이제 가오가이가의 머리를 껴주실 때 이 부분이 이 뒤에 보시면은 요 날카롭게 되어 있는 부분이 뒤통수입니다. 어, 저게, 저게 뒤통수로 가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들어가서 요거를 내려주면은 딱 아다리가 맞게 따란! 껴지는데 보시면은 지금 가오, 가이가의 얼굴이 보이실 거예요. 원래는 이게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껴주고 마지막 요 가면 요거 요거 요거를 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생각외로 정말 잘 빠져서 어, 본드로 고정을 하시는 것도 좋겠는데 주의하실 점은 잘못해가지고 이 가이, 가오가이거의 얼굴이 좀 훼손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다. 뭐 저야 이, 프라모델 워낙에 많이 만지다 보니까 굳이 프라모델로 쓸 생각은 잘 안, 이제 뭐 본드로 붙여가면서까지는 하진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게 빠지기 때문에 어려우신 분들은 본드를 하시는 것도 좋겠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제가 이 장갑을 끼고 있다 보니까 손의 감각이 조금 주, 이제 느껴지지 않아서 끼는데 애먹는데 원래 맨손으로 하면은 금방금방 낍니다. 어렵진 않아요, 여러분. 어머. 그리고 가면까지. 오케이. 됐다. 용자왕 가오 가이가! 와, 씨. 진짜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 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음. 요거는 남는 파츠라서 어쩔 수가 없게 빼, 빼지고, 어. 와, 진짜 간지뽕 미쳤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얘는 합체 분리하는 것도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참고로 여러분, 이게 지금 얼굴이 선이 연결되어 있다고 해서 이게 얼굴이 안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이 상태에서 충분히 움직입니다. 진짜. 어, 충분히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분은 뭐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만 이제 허리가 삼백육십 도 회전이 조금은 어려워요. 아무래도 팔이 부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요거를 뺐다가 돌렸다가 뺐다가 돌렸다가 이래야 되다 보니까 좀 귀찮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팔 같은 경우에는 라이너 가오가 움직이기 때문에 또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음, 팔꿈치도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 우, 우, 중요한 거는 이 상태에서 이 팔 쪽 자체도 조인트가 이제 이 그 관절이 있기 때문에 생각외로 잘 움직인다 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흠. 아, 무릎 같은 경우에도 가위 상태로 그대로, 그대로 가져온 거라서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다리 같은 경우에도 안쪽으로 살짝 움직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지 가오가이가의 리뷰하는 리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새해가 밝았고 정말 새로운 마음으로 리뷰 촬영을 임하고 있는데, 아, 여러분들께 더욱더 좋은 제품을 많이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했고요. 사실 제가 보여드리지 않은 게 더 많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이 알지 가오가이가를 직접 구비하셔서 한번 만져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더 많은데 제가 일부분만 보여드렸다는 점은 양해 말씀드리겠고요. 사실은 설명서 봐도 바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뭘 설명 안 했는지는 추후 차근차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리얼 야생곰 아임베어는 더욱더 좋은 제품으로 다음 시간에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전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합지요. 모두 바이바이. 바이!